자, 백구십육 번 봅시다. 자, 사 차식 인수분해인데 예, 조립제법 써야겠다. 그쵸? 그래서 일단 상수항의 약수부터 한번 넣어볼까요? 일 넣으면 되나? 일 넣으면 영 나오나요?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더하기 십육 빼기 십이니까 음, 영 나오네. 그래서 조립제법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십육 마이너스 십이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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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 삼, 마 삼, 마 사, 마 사, 십이, 십이, 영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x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이, 이것도 영 되는 거 찾아봅시다. 일 마이너스 일은 안 되고 이가 되나? 이, 팔, 십이, 팔, 십오 되네. 이. 일, 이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십이, 영 이렇게. 어, 그럼 요것도 인수분 되겠네요. 그쵸? 이, 삼은 육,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니까 이렇게, 그쵸? 그래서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저기 보면은 k가 이겠네요. 그쵸? 이쪽이 지금 x 플러스 k, x 마이너스 k니까 음, px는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겠네요. 음, 그래서 pk, k가 아까 이였죠? 그래서 피이 그러면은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